오늘은 누가복음 4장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신 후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가시며 시험을 받으십니다. 그리고 승리하신 주님은 갈릴리에서 복음을 전파하시며 그분의 사명 곧 포로된 자를 자유롭게 하시는 복음을 선포하십니다. 이 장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보여주는 공생애의 첫걸음입니다. 누가복음 4장 예수께서 성령에 충만하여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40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그 모든 날에 아무것도 잡수시지 아니하시니 날수가 다하마에 줄이신지라. 마귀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더러 떡이 되라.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기록된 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마귀가 또 예수를 이끌고 올라가 순식간에 천하 만국을 보이며 이르되 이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내가 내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그러므로 네가 내게 절하면 다내 것이 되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된 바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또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여기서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사 너를 지키게 하시리라 하였고 또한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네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시리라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니라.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진이 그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심에 모든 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시더라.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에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들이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니 회당에 있는 자들의 눈이 다 예수를 주목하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들이 다 그를 증언하고 그 입으로 나오는 바 은혜로운 말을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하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반드시 의사야. 너 자신을 고치라 하는 속담을 인용하여 내게 말하기를, 우리가 들은 바 가버나움에서 행한 일을 내 고향 여기서도 행하라 하리라. 하고, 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는 자가 없느니라. 엘리야 시대 하늘이 새해 여섯 달 동안 다쳐온 땅에 큰 흉년이 들었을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과부가 있었으되 엘리야가 그중한 사람에게도 보내심을 받지 않고 오직 시돈 땅 사렙다에 한 과부에게만 보내심을 받았으며 또 선지자 엘리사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나병 환자가 있었으되 그 중에 한 사람도 깨끗함을 얻지 못하고 오직 수리아 사람 나아만 뿐이었느니라 하시니라. 회당에 있는 자들이 이것을 듣고 다 분이 가득하여, 일어나 동네 밖으로 쫓아내어 그 동네가 건설된 산 낭떠러지까지 끌고 가서 밀쳐 떨어뜨리고자 하되, 예수께서 그들 가운데로 지나서 가시니라. 갈릴리의 가버나움 동네에 내려오사 안식일에 가르치심에, 그들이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말씀이 권위가 있음이로라. 회당에 더러운 귀신들린 사람이 있어. 크게 소리 질러 이르되 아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귀신이 그 사람을 무리 가운데에 넘어뜨리고 나오되 그에게는 아무 해도 끼치지 못하니라 다 놀라 서로 말하여 이르되, 이게 무슨 말씀인고, 권위와 능력으로 더러운 귀신을 명안히 나가는도다. 하더라. 이에 예수의 소문이 그 근처 사방에 퍼지니라. 예수께서 일어나 회당에서 나가사 시몬의 집에 들어가시니, 시몬의 장모가 중한 열병을 앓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예수께 간구하니, 예수께서 그 곁에 서서 열병을 꾸짖으신즉, 병이 떠나고 여인이 곧 일어나 그들에게 수종 들더라. 해질 때에 사람들이 온갖 병자들을 데리고 나오매. 예수께서 일일이 그 위에 손을 얹으시며 고치시니, 여러 사람에게서 귀신들이 나가며 소리질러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으사 그들이 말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 이는 자기를 그리스도인 줄 알미러라. 날이 밝음에 예수께서 나오사 한적한 곳에 가시니 무리가 찾다가 만나서 자기들에게서 떠나시지 못하게 만류하려 하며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동네들에서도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여야 하리니 나는 이 일을 위해 보내심을 받았노라. 하시고 갈릴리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더라. 오늘 누가 복음 사장을 통해 우리는 봅니다. 예수님은 광야에서 시험을 이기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복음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분은 권위 있는 말씀으로 귀신을 꾸짖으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며 눌린 자를 자유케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주의 성령이 나에게 임하셨으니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려 하심이라. 오늘 우리도 그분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성령의 능력으로 복음의 삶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아멘.